저는 오늘 이 봉독한 본문 말씀 빌립보 4장 10절부터 20절의 말씀을 가지고 체험, 이러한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나옵니다. 자, 오늘 이 본문 이 빌립보 교회는요, 아주 가난한 교회였어요. 이러한 가난한 교회가 하나님의 물질적인 축복을 받고 재물의 복을 받고 또 건강 축복을 받아서 교회가 급성장이 됐고, 또 이러한 성장을 통해서 로마를 기독교화시키고 로마가 기독교화가 되자 온 세계의 복음이 전파된 겁니다. 자, 우리도 이와 같이 어떻게든지 하나님 앞에 재물을 얻고 축복을 받고 능력을 받고 또 강건함을 얻어서 가족을 지역을 전국 순방에 앞장서라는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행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러한 체험을 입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본문 말씀 가지고 첫째로요, 하나님의 싹을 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께 체험을 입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싹을 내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싹을 낼 때 체험을 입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본문 첫 번째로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하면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하나님의 싹을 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싹을 낼 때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역사를 베풀어 주셔서 많은 체험을 얻도록 함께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이것이 첫 번째로 주시는 말씀인데, 하나님에 대한 싹이 날 때 하나님께로 체험을 입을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재물의 체험, 말씀의 체험, 건강 체험, 은혜의 체험, 축복의 체험을 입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싹을 내시라는 거예요. 쉽게 설명드리면 하나님에 대한 싹을 내야 하나님이 돌보시고 지켜주시고 역사해 주셔서 우리의 삶의 생활의 사업의 건강에 채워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본문 첫 번째 말씀은 이 말씀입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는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다시 싹이 남이라고 했습니다.
지금부터 나야 돼요. 너희가 또는 이를 위하여 생각하나 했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자, 이제 쉽게 설명드리면 이제 우리 교회에 기회가 왔어요. 또 여러 가지 세상 여건을 볼 때 우리 교회가 일어나 빛을 발할 때가 됐어요. 그러니 이러한 기회에 하나님의 싹을 낼 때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요, 하나님의 향한 싹을 내시라는 거예요. 사실 맞는 것이 주님이 나무를 살리는 것은 주인이 나무를 살리면 주인이 필요한 나무를 키우고 살리는 것이 당연한 일이 아니겠어요? 농부가 농사를 지을 때는 싹을 보고 지을 거 아닙니까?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하나님의 싹을 내게 될 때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함께해 주겠다. 신본주의 편에 서서 예수 중심의 싹을 내고 십자가 중심의 싹을 내야죠. 어떻게든지 우리 교회가 일어나 빛을 발해서 가족을 지우고 전국 순방에 앞장서라는 이러한 뜻 가운데 싹을 내고 또 몸된 교회가 성장되는데 싹을 내고 또 어떻게든지 많은 재물을 얻어서 전국 순방에 앞장서서 가족을 지우고 전국 복음화에 앞장서라는 이러한 뜻을 받들어 행해야 되겠다는 이러한 싹을 낼 때 하나님이 같이 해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역사해 주겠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체험을 입냐 못 입냐 하는 것은 바로 여기서 결론이 나게 돼 있어요. 말로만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만 생각하고 세상적인 이러한 싹만 내고 세상 싹이나 내고 인본주의 싹이나 내면 체험은 고사하고 있는 것도 마저 뽑아버리죠. <clears throat> 내가 지방회장 할 때요, 우리 지방의 목사님 한 분이 전도사 임명을 받고 목사 임직까지 받았어요. 근데 교회가 있어야지. 목사님 교회를 할 수 있도록 좀 기도해 주세요. 난지도, 지금 난지도 다리를 놨죠. 옛날은 배 타고 난지도 갔는데 가만히 보니까 난이 두 뿌리가 나오는데, 그래서 그 두 뿌리를 내가 캐가지고 싹이 있어 보여 보니까. 그래서 그 한 뿌리를 이 목사님 드리면서 이걸 잘 키워서 교회를 세워보세요. 그래가지고 6개월 있다 그 교회에 내가 이제 예배 드리러 갔는데, 그걸 딱 보여줘요. 그러면서 목사님 싹이 났어요. 보니까 중투가 나왔어요. 두 뿌리가 자랐는데 중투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걸 6천만 원에 팔아가지고요, 교회를 창립을 했어요. 얼마나 멋있어요. 사람이 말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이 싹 있는 소리를 해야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고 채우게 돼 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싹이 있어야 돼요. 싹이 있을 때 하나님 그 싹을 보고 하나님이 같이 하여 함께 해주시고. 세상에서 마찬가지 아니에요. 부모도 없이 자란 어린아이들을 다 보고 싹 있는 애들은 입양을 해가지고 또 국가에서도 그런 아이들을 키웁니다. 그래서 나라의 쓰임을 받고 국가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런 싹 있는 애들을 데려다 다 키우게 돼요. 우리도 이와 마찬가지다 이거예요. 우리도. 하나님 우리를 키울 때는 싹이 있어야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 교회 가운데 필요한 하나님이 원하는 싹을 내야 하나님 붙잡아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채워주시게 된다. 자, 그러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이 부분을 분명히 하세요. 분명히 해서 하나님의 싹을 낼 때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같이 해 주시고 삶의 생활에 우리 건강 위에 건강을 채우시고 또 재물을 채우시고 물질의 복을 주시고 자녀들의 복을 주셔서 일어나 빛을 발해서 가족을 지옥을 전국 승방에 앞장설 수 있도록 하나님 같이 해 주시고 함께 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일함을 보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채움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일함을 보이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함을 볼 때 채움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자, 본문 두 번째로 보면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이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서 일체의 비결을 배웠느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자, 쉽게 설명드리면 하나님의 일함을 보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두 번째 말씀인데, 하나님의 일함을 보여서 하나님께 체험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하나님의 일함을 보이셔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함을 보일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채워주신다는 말씀이에요. 체험은 하나님의 일함을 보일 때 나옵니다. 오늘 이 본문 두 번째는 이 말씀이에요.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배고픔도 모든 걸 다 겪어갔다 이거. 그러나 그러한 속에서도 하나님의 일함을 보이니까 하나님이 안 빌립보 교회도 마찬가지. 가난한 교회, 어려운 교회. 말이 그렇지 로마의 속국인데 뭘 가진 게 있겠어요? 아무것도 없지. 그러나 이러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함을 보이기 시작하자 하나님 빌립보 교회를 축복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물질에 복을 주시고 재물에 복을 주셔서 여기에 일곱 귀부인들이 나와가지고 사도 바울이 마케도니아 비전을 가지고 로마를 선교하는데 믿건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체험을 줬죠. 쉽게 설명드리면 하나님의 일함을 보이면 보인 만큼 체험도 그만큼 나타내 준다는 게요. 하나님의 일함과 체험은 직결되어 있어요. 자, 우리가 하나님의 일함을 보여야 돼요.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배고픔에 핍박과 해방과 그러나 극한적인 그러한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의 일함을 보이니까 하나님이 채워주시잖아요. 우리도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일함을 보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필요하고 원하는 대로 채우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받들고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알고 여기에 맞추어서 일하는 모습을 하나님께 보여야죠. 하나님이 우리의 사업에, 물질에, 건강에 체험을 받을 수 있도록 보이셔야 될 거 아닙니까? 성경은 심은 대로 거두고 각자 행한 대로 갚으리라고 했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일함을 보이는데 하나님이 왜 안 주시겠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안 되니 어쩌니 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의 일을 원하는 일을 하고 있냐 아니냐 점검해 보세요. 아니, 내가 하나님의 일함을 보이는데 하나님 왜 안 주셔요?
내가 왜 안 되냐, 힘드냐, 이상하게 일이 안 되고 꼬이고 어렵고 그런 건 생각할 거 없어요. 응? 하나님은 온 천지와 만물의 주권자이시고 주관자이니까 그 하나님이 채우는데 누가 뭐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묵묵히 하나님의 일함을 보면 하나님 채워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응? 하나님은 분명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을 알고 청해야죠. 요즘은 AI 시대이기 때문에 세상을 모르면 그만큼 어려워져요. 우리도 하나님 예수 믿는다고 다닐 거 아니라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는 걸 알고 얘기해야죠. 응? 중국에서 지금 틱톡이 나와가지고 온 세계 인구가 요즘은 틱톡 라이브로 나가는데 지금 미국 트럼프가 지금 인수하려는데 인수를 못하고 있어요. 그만큼 틱톡이 아니라 온 세계를 입수하고 있어요. 우리도 AI 시대에 오기 때문에 세상을 알아야 됩니다. 세상을 모르면 당광기 소리 들어요. 요즘 커피 한 잔 마시러 갑시다. 당광기 소리 들어요. 요즘 커피 한 잔 마시는 게 아니라 커피 부시러 갑시다. 합니다. 그만큼 세상이 지금 변하고 있어요. 우리도 가족으로 지옥을 전국 순방에 앞장서려면 세상을 알아야 돼요. 세상을 알아야 면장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무엇을 원하는 걸 알고 무엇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 걸 알고 그 하나님의 일함을 볼 때 하나님의 역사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우리의 삶의 생활의 사업에 부족함이 없도록 채우시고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요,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십시오. 자, 참여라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내 모든 것을 걸고 동참하라는 것입니다. 어렵고 힘들고 편하고 고통스럽고 이런 걸 따지지 말고 동참하는 것이 참여예요. 자, 이 14절 보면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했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그냥 복음의 시초인 내가 마케도니아를 떠날 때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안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지금 아주 세상 점점 어두워하고 캄캄히 만민을 가리는데 도대체가 이 어둠이 세상을 밝히려고 그러니.
우리 교회가 해야 할 일이 이겁니다. 그러니 우리 여기에 참여를 해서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참여를 해야죠. 자, 여기서 중요한 참여 자체는요, 하나님의 일원이 되는 거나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자, 본문에 등장하는 사도 바울이나 빌립보 교회 여집사들이 마케도니아 환상 중에 받은 비전에 극구 동참하게 된 것은 이 부분 때문이에요. 이것은 사도 바울의 일에 동참한 것 같지만 사실은 놓고 보건대 하나님의 일에 참여한 바 된 거고, 이것은 이 세상에서만이 아니라 오는 세상까지도 그 영향이 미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 체험을 입을 수밖에. 영생의 체험, 천국의 체험, 축복의 체험, 기쁨과 평안과 희락의 체험을 갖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참회가 없는 신앙생활은 오는 세상에 체험이 없습니다. 참회라는 것은 나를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데 올리는 거예요. 내 인생을 올리고, 내 생명을 올리고, 내 영혼을 올리고, 내 삶의 물질의 모든 걸 올리고 동참하는 것이 참회입니다. 이러한 참회가 될 때 오는 세상에서 주와 함께 영원히 사는 거예요. 세상 가운데 하는 건 다예요. 절에서는 아니에요. 절에서도 하고 교회에서도 하고 또 교회 종교가 없는 사람들도 다 세상에서 나눔으로 다 해요. 안 하는 데가 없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에 참여할 때 하나님이 오는 세상 가운데서 붙잡아 주시게 됩니다. 자, 그러니 우리 이 부분 분명히 해야 돼요. 이건 사람이 살아가는 근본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궁극적인 목적은 이거거든요. 사람이 이 근본을 잃어버리면 자신만 위해서 산다는 거예요. 그러다 결국 파멸을 자초하는 거 아니에요. 사람이요. 사람이 할 바를 다 하고 살면 반드시 하나님 지켜줍니다. 지금 미국에 자동차 관세로 해가지고 우리나라도 25% 관세를 내야 돼요. 현대차가 지금 20만 대가 창고에 정해져 갖고 난감하게 됐어요.
자꾸 생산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응? 종업원도 놀릴 수 없고 차는 못 팔아먹고 쟁여지기 시작. 그런데 하늘이 무너져서 솟아날 구멍이 있다고. 이번에 엊그저께요. 미국의 고속도로에서 트럭하고 현대 SUV하고 충돌했는데 트럭이고 뭐고 다 즉사해버렸어요. 근데 SUV에서 차가 뒤집어졌는데 운전자가 하나도 다치지 않고 싹 걸어서 기어서 나온 거예요. 이것이 미국의 방송이 되자 현대 SUV 주문이 들어오는데요. 25% 관세에다 웃돈 얹어서라도 주문이 들어왔고 금년 12월 달까지 다 팔아버렸어요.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나오잖아요. 사람이 살려면 이상하게 삽니다. 단지 문제는 뭐예요? 우리가 근본 알고 살다 보면 하늘이 도우게 돼 있어요. 아니 또 트럭이 와서 받아버려가지고, 응? 그 재고가 그냥 다 팔리고 금년 12월 달까지 생산된 모든 차는 전부 이미 예약이 끝나 있어요. 살라니까 이상하게 살자. 우리나라도 세탁기도 마찬가지고 삼성 세탁기가 얼마나 성능이 좋고 잘 돌아가는지 삼성 세탁기 막 어제도 뭐 300명이 줄 섰다고 그랬대. 세탁기 사러. 살라면 이상하게 살게 돼 있어요. 근본 알고 우리가 최선 다하면 하나님 같이. 이와 마찬가지 우리도 예수 믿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 뜻 가운데 하나님 일 가운데 참여하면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삶의 생활에 건강 후에 채워주셔서 우리가 이 어둠의 세상을 바뀌어나가도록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시는.